경주리 1000m 금요 경마 제주의 3경주 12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10번 삼정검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안쪽 자리하고 있는 6번 와일드송과 3위권에서는 인코스 2번 동백민, 바깥쪽 7번 지조무상과 그 뒤를 9번 웅진기상, 중위권에 8번 3번 등이 자리합니다. 선두 10번 삼정검 가장 먼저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와일드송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바깥쪽 7번 지조무상이 3위권, 안쪽 인코스 곽석기수의 2번 동백민 3세마 근소하게 선입전개 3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10번 삼정검과 2위는 6번 와일드송 안쪽 차분한 전개로 2번 동백미 3위를 자리를 지키고 있고 바깥쪽 7번 지조무상, 중위권의 4번 무명돌풍과 인코스 3번 특기생 빠르게 올라서면서 6, 7위권 형성합니다. 10번, 6번, 2번, 4번, 7번, 3번, 8번, 5번 순으로 4코 선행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10번 삼정검을 앞세우고 바깥쪽에서는 6번 와일드송과 편안한 전개로 7번 지조무상, 인코스에서는 4번 무명돌풍, 3번 특기생, 인코스 2번 동백민까지 팽팽합니다. 외곽 쪽 8번 풍류의 창 7세마, 바깥쪽 9번 웅진기상과 함께 순식간에 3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선두는 6번 와일드송 3세마, 타조 전현주 기사는 첫 호흡을 맞추는 6번 와일드송 선두 구축에 나섰고 2위권 싸움 5번 스텝킴과 바깥쪽 8번 풍류의 창, 안쪽에서 3번 특기생까지 팽팽합니다. 선두권 6번 와일드송 구축이 6번, 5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았던 말 6번 와일드송, 직선주로 해서 탄력적인 걸음으로 2위권과 격차를 다시 한번 벌려나갔습니다.